좋아요 먼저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영희 부동산입니다. 영종국제도시 서한 이다음이 모집 공고를 냈습니다. 특별공급은 유월 칠일, 일 순위 청약은 유월 팔일, 이 순위 청약은 유월 구일, 당첨자 발표일은 십칠일이며 당첨자 서류 접수는 유월 십팔일에서 이십칠일까지입니다. 사업개요를 살펴보면 지하 이 층, 지상 이십구 층, 정용면적 육사, 칠사, 팔사 총 구백삼십 세대로 지어집니다. 제삼 연육교가 예정이며 제이 공항철도가 계획 중에 있습니다. 단지 앞에는 박석공원이 있고 영종체육공원이 인접해 있습니다. 청라 송도를 잇는 영종국제도시 프리미엄을 가지고 있습니다. 타입은 육사, 칠사, 팔사 타입으로 구성되며 일반 공급 백육십 세대, 특별공급 칠백칠십 세대, 총 구백삼십 세대입니다. 공급금액을 보면 육사 에이 타입 이억 구천이백만원, 칠사 에이 타입 삼억 삼천칠백만원, 팔사 에이 타입 삼억 칠천구백만원입니다. 가장 최근에 분양했던 단지 경쟁률과 가점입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일월에 분양했던 영종국제도시 센텀 에비뉴가 평균 경쟁률은 십 점 오 대 일이었으며 평균 가점 오십육 점, 최저점과 최고점은 오십칠 점에서 육십칠 점이었습니다. 평균 분양가 대비 시세입니다. 영종국제도시 화성파크드림이 천이만 원에 분양했으며 현재 가격은 천사백사십팔만 원입니다. 영종하늘도시 케이씨씨 스위첸이 구백육십육만 원에 분양했고 현재 가격은 천이백삼십칠만 원입니다.